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신명기 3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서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모세는 계속해서 과거의 사건을 회상하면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18절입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여기 본문에서 너희는 이스라엘의 12지파 전체가 아닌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기에 요단강 동편이 목축을 할 만한 적당한 땅으로 보였고 모세에게 요단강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모세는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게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하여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기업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것을 잊고 나의 수고와 나의 노력의 결과로 여기는 그 즉시 우리의 삶에 더 이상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죄의 열매로 그 땅이 가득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요단 동편을 차지할 때 결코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만 싸워서 그들이 땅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제 이스라엘의 전체가 함께 싸워 차지한 땅을 지금 이들이 분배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모세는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으로 마치는 것이 아닌 다른 형제 지파들이 요단강을 건너 모두 차지할 때까지 선봉에 서서 함께 싸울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길이 한순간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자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며 그 안에서 영원한 기업을 바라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믿음의 형제 자매가 우리 곁에 있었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꼭 붙잡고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느덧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다시 한번 꼭 기억할 뿐만 아니라 함께 이 자리까지 동행해온 형제 자매를 향한 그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계속해서 요단 동편의 땅을 받는 그 지파에게 말합니다. 19절에서 20절입니다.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모세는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받은 이 지파들에게 요단강을 건너 형제들과 함께 싸울 것을 명령하면서 다른 형제 지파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때 요단 동편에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합니다. 여기 모세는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라는 그 소망을 품고 나아가 싸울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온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실 하나님을 눈을 들어 바라보며 싸우다 보면 모든 지파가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은 그날이 올 것이고 그때가 진정한 안식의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성탄을 기리며 다시 오심을 대망하는 대림절 첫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죄와 사망에 매여 종 노릇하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된 안식, 영원한 생명을 약속으로 받았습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따르며 살아갈 때 참 너무 힘이 들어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주님께서 오늘이라도 빨리 오셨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할 때가 있습니다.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지 주님은 우리에게 늘 깨어 기도하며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 주님의 사랑하는 자들이 약속의 기업을 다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모두에게 주시기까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만 허락하신 안식이 아님을 기억하며 은혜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십시다. 이것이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먼저 안식에 참여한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책임입니다. 21절에서 22절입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앞으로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을 당부합니다. 왜냐하면 광야 40년의 세월 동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렸던 모세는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선봉에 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산 왕과 헤스본 왕으로부터 승리케 하셨습니다. 이미 두 차례나 이스라엘을 앞서 가셔서 적들을 물리치시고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실 것을 확신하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변함없이 싸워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다면 누가 감히 이스라엘을 상대할 수 있겠습니까? 모세는 이스라엘을 대항하는 모든 족속이 바산왕 옥과 헤스본왕 시혼처럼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러한 확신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강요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도 이미 이러한 사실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기 때문에 그도 동일하게 공감하고 있으며 이 공감대에서 비롯된 함께 확신이었습니다. 이러한 변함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에 서서 대신 싸워 주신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23절에서 25절입니다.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이제 모세는 자신이 하나님께 간구했던 내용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모세의 간구는 감사로부터 시작합니다. 모세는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신 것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모세를 통해 나타내셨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보다 모세는 하나님의 크심과 권능을 두 눈으로 목격한 사람입니다. 애굽에서의 10가지 재앙도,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도, 광야에서 일어난 수많은 기적이 모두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모세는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자신과 같이 부족한 종에게 나타내 주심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더욱이 모세는 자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아름다운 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처음으로 모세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 가나안 땅을 아름다운 땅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기를 간구합니다. 모세는 이미 자신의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민수기 20장에서 물이 없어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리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화를 내면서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을 눈 앞에 두고 모세는 다시 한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26절에서 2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그 간절한 간구에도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라고 단호하게 완강히 모세의 간구를 거부하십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를 너희 곧 이스라엘을 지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이 졌고 곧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이는 신명기 1장 37절에도 동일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것을 반복하는 까닭은 이스라엘을 정죄하기 위해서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는 어떤 개인적인 심판의 차원이 아니라 출애굽 1세대들이 지었던 죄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반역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모세의 인도를 받아 곧장 가나안에 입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반역으로 인해 40년의 광야를 방황해야 했으며 결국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반역의 세대를 대표하는 모세는 결국 출애굽 1세대와 함께 광야에서 마지막 숨을 내쉴 것이지만 가나안에 들어가는 출애굽 2세대 여호수아의 인도를 받아 가나안 정복에 나서야 하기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28절에서 29절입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정확하게 여기까지라고 말씀하시며 이제 그 다음 역할을 감당할 여호수아를 강하고 담대하게 준비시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기업을 얻게 하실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하는지 그 선을 분명하게 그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모세는 자신은 여기까지임을 중심으로 받아들이고 그 뒤를 준비할 수 있도록 마지막 책임을 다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해야 한다는 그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그어 놓으신 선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기까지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을 다 내려놓고 그 다음 사람에게 넘겨주어야 합니다. 이것을 중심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때에 우리의 인생을 마무리해야 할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 마지막 숨을 내쉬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잊지 않고 그 자비의 복사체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받은 지파들이 온전한 안식에 이를 때까지 책임을 다해야 하는 것처럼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복음의 통로로 거룩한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여기까지라고 분명한 선을 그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그어 놓으신 선이 있음을 기억하며 결코 그 선을 넘을 수 없음을 또한 기억하여 마지막 숨을 내쉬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잊지 않고 자비의 복사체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